한라산도 다녀온 박여사 화이팅!
다른 하산길을 선택해서 내려오면 되니까요.
그쵸?
아니.
가자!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안녕. 오늘은 박여사와 함께 떠나는 계방산 겨울 눈꽃산행 Let's go!
Let's go!
근데 설화랑 상고대랑 다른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럼요.
어, 알고 있어요?
서리상 이슬이 맺혀서 얼어, 얼은 게 상고대입니다.
어. 아, 맞습니다. 눈이 내려서 나무에 쌓인 게 설화. 그리고
서리가
눈 온 다음에 그 습도에 의해서 어, 나무에 맺힌 게 바로 상고대라고 합니다.
이슬이
오늘 상고대와 설화 모두를 볼 수, 모두 볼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그러면 이제 저희는 양재로 가볼게요.
Let's go!
Let's go! <laughs> 덕유산 버스는 왔습니다. 일곱 시 십 분. 근데 아직도 안 왔어. 그래서 많이 불안해요, 지금.
누가 지각했어?
음. 아까 오겠죠. 산악버스도 딴 데 정차를 하다 오니까 이렇게 delay 되는 일이 많은가 봅니다. 네. 버스 놓친 거 아닌가 하고 전화까지 해서 확인했어요. <laughs>
여자사는 여유롭게
어, 박 여사는 안 타면은 전화가 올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아주 여유롭게. 여유에.
관광버스로 여행을 많이 다녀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니까 저보다 등산을 더 많이 다니셔가지고. 왕산.
아우, 배낭 트렁크에 좀 실어주세요.
네.
이야, 이렇게 주는구나.
산행 시간 너무 많이 드리는 거죠? 네.
지금은 운두령에서 이제 해서 이제 아이젠 끼고
정상을 향해서 달려가려고 합니다.
어, 정상을 향해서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 십구 분입니다. 네. 이제 시간은 여기서부터 정상까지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고 이제 올라가면서 중간중간 간식 먹으면서 갈 거예요. 지금 보면 눈이 살짝 흩날리고 있어서 눈발이 너무 좋아요.
오늘 좋은 날을 택했습니다.
상고대 볼 듯. 음, 날이 너무 좋아요.
어, 탁월한 선택입니다.
탁월한 선택입니다. 박여사와 떠나는 음, 계방산
첫 음, 등산 내 날입니다.
<laughs> 눈꽃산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눈꽃산행. 음.
안녕!
오늘 코스는 운두령에서 시작해서 정상 그리고 권대감 바위로 내려올 거예요. 트랭글에 의하면 대다수 네 시간에서 네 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
느긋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느긋하게. 뭐 정상에 생각보다 늦게 도착하면 이승복 생가로 가는 길 대신에 가운데 좀 짧은 하산길을 선택해서 내려오면 되니까요. 그쵸? 그쵸? 음, don't worry. 하늘 너무 이뻐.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우! 훈훈해, 훈훈해. 이마이. <laughs> 꼬부랑 할머니다, 꼬부랑 할머니가.
고부라 고갯길에 고부라 고부라 계방산을 향해 올라가고 있네. 올라갈수록 눈이 다 녹아가지고 상고대 안 보여요. 올라가기 전에 초반에 초입에 설화나 상고대가 있다면 그 포인트에서 사진을 찍어야 합니다. 오, 다시 중간부터 이렇게 눈이 쌓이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만큼 쌓였고요. 오, 이거 봐. 보면 이 정도, 이 정도 쌓였습니다. 예. 저기는 남자친구가 가방을 앞뒤로 들어서 여자친구, 여자친구 가방을 들어주네.
오랜만에. 어? 그래?
앞뒤로 메고 백팩을.
안 했더니
등산 스틱을 몇 번이나 매만지신지는 모르겠어요, 진짜. <laughs> 지금
차에만 놓고 당연히 고쳤으니까.
확인도 안 하고 가져왔대요. <laughs> 고쳤으니까 되겠지 하고. 스틱이 거의 한 올라가고 내려가면서 보니까 구십 퍼센트 정도가 다 스틱은 기본으로 사용하고 계방산 등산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스틱 없이 고프로를 스틱 삼아 <laughs> 등산하고 있고요. 아, 진짜 더워요. 짐이 많아서 그런지요. 무게치고 올라가는 느낌. 음, 음, 앉아있으니까 좀 춥다. 이거 먹도록 할게요. 먹어요. 힘든 구간에 도착했습니다. 아, 저 멀리 저요 박여사가 보이고요. 안녕.
이렇게 제법 많이 가파릅니다. 약간 청계산 온 느낌. 계단이 많아 청계산, 계단이 많아 계방산.
아, 숨차. 엄마 화이팅! 가자! 할 수 있다! 아, 생각보다 계단이 많고 가파르죠? 아, 올라갈수록 바람이 세서 경량 패딩에 후드를 추가로 썼습니다. 아, 우와, 엄청 깊어요. 쑥 빠지네.
허벅지가 터질 것 같습니다. 특히 햄스트링 제대로 자극 오고 있어요. 왜냐? 오늘은 보부상 컨셉이기 때문이죠. 아, 진짜 허리 안 다치려고 코어에 힘 빡 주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숨차요.
산악회 버스를 이용을 하면 정해진 시간 안에 도착을 해야 하고 그 시간에 도착하지 못하면 주고 그냥 가버린다고 해서 지체 없이 등산을 하기 위해 열심히 오르고 있습니다. 어, 진짜.
드디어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전망대에 오르고 계시는 박 여사님.
전망대에서는 오대산 비로봉, 노인봉, 설악산 대청봉, 대관령까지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 산행이 오대산 노인봉, 대관령, 선자령인데 보이나 어디 확인해 보러 갈까요? 아니 왜 내려와?
와, view 봐. 한 바퀴 쭉 둘러보십시오. view가 정말 예술입니다.
조망 아무리 봐도 저 멀리 있는 게 설악산인 것밖에 모르겠어요. 정상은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서 전망대에서 view를 꼭 보셔야 해요.
아직 정상에 도착하지 않았다는 거. 이렇게 왔던 길이 보입니다. 전망대. 전망대에서 지금 정상으로 가는 길. 보이세요? 눈이 얼마나 쌓였는지. 그다음에 이렇게 무릎선까지. 정상석에 도착했습니다. 정상.
아, 도착했어!
정상.
아 진짜 손도 너무 춥고 일단 어머니가 너무 힘들어하셔서 사진 찍어달라고 얘기도 못하고 빠르게 하산을 하기로 했습니다.
핑크 모자로 바꿨어요. 너무 칙칙한 것 같아서. 일어나서 못 찍겠어. 아, 비치에서 간식이나 뭐 라면 먹을까 생각 중이야. 아, 멋있다.
하산길에 이런 거 안 보여요.
그냥 길을 지나가는 이런 기분입니다. 훨씬 낫지?
가운데로 내려오고 있는데 가운데 길 좀 빡세네요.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아서 눈이 푹푹, 발이 푹푹 빠지는 구간도 있어요. 또 너무 슬프다. 눈이 엄청 발이 푹푹 빠져. 오씨. 오! 이렇게 눈이 많습니다. <laughs> 가시죠.
또 사람들이 길을 만들어놔서 내려가는 길은 헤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초행길이어도 평일이어도 빠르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입니다. 아, 제대로 가고 있었어요. 이 점 육 킬로미터. <laughs> 우리 어머니 지치셨어. 화이팅, 화이팅! You can do it. 한라산도 다녀온 박여사 화이팅! 원래 한 살 한 살 먹으면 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더 열심히 운동을 해서 체력을 키워야지. 권대감 바위 드디어 다 지나갑니다. 이게 조리나무래요. 조리나무. 조리나무.
조리 만드는 조.
조리를 만든다고? 조리가 뭐지? 쪼리는 아는데.
아, 조리 쌀 이럴 때 쓰는 조리 있잖아.
어. 조?
쌀 이렇게 돌 이럴 때 쓰는 거. 몰라?
음.
그걸 조리라 그러잖아. 복조리.
아, 아, 복조리.
복을 담는 조리.
아, 그 조리가 이 조리야?
어, 이런, 이런 가지로 이게, 이게 조리를 만드나 봐.
아, 대박. 엄마랑 왔더니 이런 지식까지 얻어가네. <laughs> 박여사의 삼 초 지식. <laughs> 삼 초 지식 코너. 거의 다 온 것 같죠? 이런 뷰가 펼쳐집니다. 뭐야지? 근데 도착 다 하산하고 집결지가 어딘지는 전화해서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박여사와의 계방산 눈꽃산행 끝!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